네, 수요일의 마지막 순서죠. 사진 속 제주 다시 보기 시간입니다. 오늘도 고경대 작가와 함께합니다. 작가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번 주 금요일이죠. 10월 1일부터 고영일이 만난 제주 아이들 두 번째 전시를 시작하신다고요?
네네. 제주 아이들 사진을 이번에도 전시를 하는데요. 10월 한 달 동안에 전시를 할 계획인데, 건입동의 그 동자복 옆에 큰 바다 영에서 합니다.
네.
목금 토일 1시부터 7시까지 전시를 하고요. 월화수는 미리 연락하시면 예, 갈 수 있습니다.
갈 수 있군요. <laughs> 네, 지난 4월에 전시한 제주 아이들 사진도 방송에서 소개한 적이 있잖아요.
<laughs> 예, 예. 이 방송에서 그 소개한 적이 있는데 그때 전시 오신 분들이 많은 이야기를 좀 해주셨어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이번에도 그 오신 분들이 어릴 적 이야기들을 많이 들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이번에는 1980년대 조천초등학교 운동회 풍경을 사진을 모아서 전시하는데요. 저 사진에 보신 그런데요. 그때는 온 가족이 다 나와서 운동회를 보는 그런 사진들이 좀 있습니다. 조천초등학교를 다니셨던 분들이 특별하게 초대를 좀 하고 싶습니다.
네, 조천초등학교 운동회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가보시면 좋겠네요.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성산일출봉 주변을 둘러볼 텐데요. 첫 번째 사진 함께 볼까요?
네, 이곳이 어딘 것 같으세요?
네, 성산일출봉 같은데 앞에 아주 큰 건물이 있네요. 근데 저는 일출봉 주변에서 이런 건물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.
네, 맞습니다. 지금은 사라진 건물입니다.
네.
지금 모습하고 같이 보실까요? 예, 지금 이제 안 보이는 이 건물은 1970년대에 지어졌던 호텔입니다. 당시 유명한 사립학교 재단이 지은 호텔인데요. 기록에 보니까 1994년에 철거가 되었더라고요. 당시 호텔이 그 폐건물이 되면서 경관을 되돌리기 위해서 철거했다고 하는데, 보시면 건물이 일출봉을 가리잖아요.
네.
근데 철거되니까 온전하게 일출봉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. 지금 사진 보면은 언제 여기에 호텔이 있었나 싶죠. 이 일대에 그 아버지 사진들을 보면 간혹 이 호텔 건물들이 나온 사진들이 있는데요. 한번 또 보시죠.
네, 그 호텔 건물이 일출봉 바로 아래에 있었군요. 지금 사진에는 위쪽으로 많은 건물들이 들어섰고요.
네, 일출봉에 올라가서 찍은 사진인데요. 보시면 아버지 사진 화각하고 제 사진이 약간 좀 다릅니다. 지금은 지정된 탐방로로만 다니게 해서 꼭 그 자리를 찾지 못한 측면이 좀 있습니다. 그건 이해해 주시고요.
보시면 아버지 사진에 그 위쪽 밭이 있던 곳이 지금은 모두 건물로 들어차 있습니다. 또 성산항의 방파제가 더 이렇게 쭉 확장된 걸 보이시죠? 이 지경을 또 가까이 잘 볼 수 있는 사진이 있는데요. 그것도 한번 보시죠.
네, 정말 밭이 거의 다 사라졌네요. 지금은 관광시설들이 많이 들어서 있죠.
네, 그렇죠. 이렇게 비교해 보면 한적한 시골 마을 성산리가 마을 전체가 지금은 관광객을 위한 시설로 변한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. 일출봉 위에서 찍은 사진이 또 있습니다. 그것도 한번 보시죠.
네, 일출봉 위에서 찍은 사진이라고 하셨는데 모르고 봤으면 어딘지 몰랐을 것 같아요. 또 저 뒤로 섬이 보이는데요.
예, 저도 일출봉에 올라가서 두리번 두리번 보다가 <laughs> 찾게 되었는데요.
네.
일출봉에서 보는 우도 끝자락입니다. 이곳은 이제 일출봉 정상에서 여기가 보이더라고요. 지금 사진도 한번 같이 보시죠. 예, 보시면 지금의 그 데크가 돼 있어서 잘 몰랐었는데 겨우 찾게 됐습니다. 최대한 비슷한 위치에서 지금의 모습을 찍긴 했는데요. 지금 사진을 보면 그 멀리 우도에 집들이 많이 들어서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.
네.
또요. 그 일출봉 아래쪽에서 우도를 바라보고 찍은 사진이 있는데 그것도 한번 보시죠.
네, 우도가 소가 누워있는 모습과 닮았다고 해서 우도잖아요.
네.
그 모습이 확실히 보이는 사진이네요.
네, 그렇죠. 성산 일출봉 밑자락 그 왼쪽에서 우도 쪽으로 바라보고 찍은 사진인데요. 이것도 탐방로가 제한돼 있어서 아버지 사진 왼쪽에 밑에 뾰족 튀어나온 그 바위를 보고 겨우 맞춰서 찍었습니다. 멀리 우도가 보이는데 소몰이 모습은 그대로 있는데 40년 사이에 집들이 좀 많이 들어선 것 같고요. 대부분 관광객을 위한 시설이었겠죠.
네.
또 우도를 바라보고 찍은 사진이 있는데요. 그것도 한번 보시죠.
네, 두 사진의 다른 점은 최근 사진에는 언덕 아래 빨간 지붕 건물이 들어섰고 또 예전 사진에는 사람들이 줄지어 걸어가는 모습이 보이는데요.
네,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 사진에 밑에서 무리지어서 걸어가는 사람들이 성산리 해녀 삼촌들인데요. 아마 물질을 하고 무거운 해산물을 들고 저 절벽 언덕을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보시면 지금은 이제 집이 들어섰는데 저희가 해녀의 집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해녀 삼촌들이 물질해서 거기에 이제 보관하도록 가깝게 만들어 놓은 곳인데 여기서는 또 공연까지 해요. 그래서 관광객들이 여기서 해산물 즐기기도 하고 공연도 보고 이런 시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.
네.
그래서 저 마을까지 먼 길을 무거운 해산물을 지고 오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았습니다. 성산리 마을을 볼 수 있는 사진이 또 있는데요. 그것도 한번 보시죠.
네, 성산리 마을에 50여 년 사이에 정말 건물이 빼곡하게 들어섰네요.
예, 일출봉 정상에서 광치기해변 쪽으로 성산리 마을을 찍은 사진인데요. 보시면 이 아버지 사진 바로 밑쪽에 보면 넓은 운동장이 보이는데 거기가 초등학교였고요. 그러니까 성산리 마을 아이들은 바로 일출봉 밑에 그 초등학교에서 배우고 놀고 그다음에 바다에 뛰어놀고 이러지 않았나 싶은데요.
네.
이 성산리는 몽고 고려시대에 말 목장으로 또 중심이었고 조선시대에 군대가 주둔한 진이 있었고요. 일제강점기에는 이곳 성산항을 통해서 해녀들이 잡은 해산물들을 일본으로 실어 나르던 그런 그 중요한 지역이었는데요. 그러한 역사적 결들이 쌓인 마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 뭐 많은 집이 들어서서 발전이 된 것 같긴 한데 거의 대부분 관광객을 위한 시설이 된 것 같네요. 그럴수록 이곳의 어떤 삶의 역사 이야기들이 더 많이 소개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곳에서 뛰어놀던 아이들 사진이 있는데요. 그것도 한번 보시죠.
네, 무슨 놀이를 하고 있는 걸까요? 정말 신나게 뛰어노는 것 같은데 성산일출봉 배경도 좋고 사진 보는데 절로 흐뭇해지네요.
네, 이 두 사진 다 아버지가 찍은 사진인데요. 일출봉 바로 밑에 초등학교에 통학하면서 아마 방과 후에는 일출봉에도 올라가고 바다에서 뛰어놀고 굉장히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요.
<laughs> 네.
일출봉의 정기를 온몸에 받으면서 커갔을 것 같은데 지금 사진도 한번 같이 보시죠.
네, 아이들이 뛰놀던 잔디밭에 시멘트 포장을 했군요. 참 같은 장소지만 느낌이 아주 다르네요.
예, 이 출구 많이 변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작가님과 함께 사진 보면서 오랜 시간 지나도 변하지 않은 모습 볼 때면 참 저도 반갑더라고요. 다음 주도 기대하겠습니다. 오늘 사진 소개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